사실 이제 강박증이란 것이 본인이 처음에는 아 이게 치료가 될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요.
음. 음.
일단 병원에 와서 뭔가 약을 먹고 치료를 받게 되면 일상생활의 어떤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음.
병원을 찾아와서 상담도 하고 평가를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강박증은 어떻게 치료를 할 수 있을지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치료가 가능할까도 궁금한데요.
네네.
자, 강박증은 어떻게 치료할 수 있죠?
예, 뭐 강박증이란 게 이제 세로토닌과 관련돼서 이제 뇌에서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선택적 그 세로토닌 재흡수 차단제를 이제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스에스알아이라고 하는데요.
아우, 네.
이 약을 이제 예, 약을 고용량을 쓰게 되면 사실은 이제 아, 이게 뭐 강박증인데 뭐 심리 상담이나 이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약을 고용량으로 쓰면 신기하게도 이제 그런 강박 행동이나 강박 사고 같은 것들이 좀 줄어들게 되거든요.
약이죠? 네. 네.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약물 치료를 일단 하게 되고요.
오. 네. 네.
세로토닌 재흡수 차단제와 함께 약간 항정신병 약물 같은 것들을 좀 같이 사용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약물 치료로도 조금은 좋아질 수가 있고요.
어. 네. 네, 근데 보통 좀 경험에 의해서 많이 이렇게 일어나는 강박증이기에 약으로만은 좀 치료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제 또 하는 게 이제 인지행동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네.
자, 강박증의 어떤 핵심 자체가 어떤 이걸 행동을 안 했을 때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그걸 안 했을 때 좀 불안하지만 뭔가 큰 일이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제 뇌에서 이제 알 수 있도록 계속해서 교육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인지를 교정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음.
그래서 어떤 강박 행동을 하지 않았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막 불안하지만 이게 큰 문제가 일어나는 건 아니다.
음. 음. 음.
뭐 정말 이제 예를 들면 어떤 청결하지 못한 행동을 했을 때 그 세균이 뭐 나를 뭐, 뭐 정말 병을 일으키게 한다든지 그런 건 아니라는 그런 식의 어떤 접근을 해서 예, 교정을 하는 거고요.
음. 네. 음.
뭐 전통적인 어떤 정신치료나 이런 상담요법을 시행하기도 하지만 주로 이제 약물치료라든지 이런 인지행동치료가 특히 예, 강박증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음. 동시에 진행. 아, 근데 우리 강박증 환자들이 이십사 시간 관찰 치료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쉽게 이게 설득이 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병원까지 모시고 오고 이게 병원까지 오게 되면 사실 이제 약물 치료로만 해도 굉장히 좀 고통감이 줄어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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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순간에 뭐 약을 먹는다고 백 퍼센트 확 뭔가 이렇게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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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거나 하면 이제 병원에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고 뭐 거기에 맞는 약물 치료나 어떤 뭐 인지행동 치료나 상담요법을 통해서 좀 바뀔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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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약은 사실은 이제 되게 장기적으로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강박증은 굉장히 다른 약보다는 이제 결국은 이제 우울증이랑 똑같은 그런 항우울제 성분을 쓰지만 고용량을 쓰게 되거든요.
복용을 해야 되는. 음. 좀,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고용량으로 이제 오랫동안 약을 복용을 해야 효과가 있.
음. 음. 나요.
근데 일단은 이제 약을 먹게 되면 본인이 이런 괴로움의 강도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요.
<laughs> 네. 네.
그걸 잘 설명을 하면 또 약물 치료에 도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도 어느 정도 누구나의 강박은 있지만 이 병으로까지, 어, 증상으로까지 이어지기 약간 직전 약간 올랑말랑 하시는 분들의 경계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스스로 좀 뭔가 이걸 좀 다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음. 근데 이제 사실은 이제 스스로 다 잡아서 병원에 올 정, 오지 않을 정도까지가 되면 그거는 이제 강박증은 아니고요.
음. <laughs> 증상이 아니야.
사실은 이제 강박증으로 이제 진단받을 정도가 되면 이걸 본인이 스스로 하려고 해도 잘 안 될 정도까지 된 거거든요.
<laughs> 네. 음. 네. 아.
예를 들어 뭐 어, 어떤 사람이 자꾸 체크를 하게 된다, 확인을 하게 된다.
음. 음.
아, 나 내일부터 확인하지 말아야 되겠다.
음. 어.
그래서 안 하게 되면 사실은 그런 병까지 온 게 아닌 거죠.
그럼 뭐, 그쵸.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너무 괴롭고 내가 이거 진짜 마음을 다 잡지만 또 확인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제 병원까지 와야 되는 거죠.
어. 어. 네. 그쵸. 어. 본인도 굉장히 이거를 그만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강박증으로 좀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분들을 위해서 좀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해주세요.
사실 이제 강박증이란 것이 일단은 이제 본인이 처음에는 아, 이게 치료가 될까 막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요.
음. 음.
일단 병원에 와서 뭔가 약을 먹고 치료를 받게 되면 일상생활의 어떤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음. 음.
정말 이제 확인을 계속 해가지고 뭐 약속 시간도 계속 늦게 되고 뭐 이렇게 뭐 오래 걸리게 되고 뭔가 일상생활에 불편감이 있었던 것들이 많이 나아질 수가 있으니까요.
음, 음.
조금이라도 이제 의심이 되면 병원을 찾아와서 상담도 하고 평가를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